1분 빌딩입니다. 오늘은 강남구 신사동 가로수길 이면도로 중심에 위치한 올근생 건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매물은 3호선 압구정역에서 도보 10분, 신사역에선 도보 11분 거리이고 가로수길과 나로수길, 다로수길이 갈라지는 오거리 코너 인근에 위치해 입지적으로도 꽤 매력적인 곳입니다. 대지 면적은 63평, 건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까지, 총 연면적은 약 173평입니다. 건폐율은 48.53%, 용적률은 209.22%, 주차는 총 6대까지 가능한 실용적인 구조입니다. 용도지역은 제2종 일반주거지역이고 매매가는 118억 원, 토지 평단가는 약 1억 8,670만 원 수준입니다. 이 일대에 특히 나로수길과 다로수길은 대형 프랜차이즈보다는 독립 브랜드, 감성 매장이 밀집되어 있어 창업자나 소형 매장 운영자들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최근에는 메인거리의 공실률이 늘어나면서 임대료가 낮은 이면도로 상권으로 유동인구와 창업 수요가 빠르게 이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감성적인 매장, 카페, 디저트 편집숍들이 이 지역을 트렌디한 hot place로 만들고 있고 SNS 노출도 높아지면서 방문객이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이 매물의 내부 정보나 비공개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1분 빌딩으로 연락주세요. 전화번호는 설명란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